안녕하십니까. 감출 수 없는 운명 20번째 시간. 오늘은 사주에 불기운이 꺼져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남자분 사주로 여러분과 같이 사주 속에 감춰진 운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사연인지 말씀드리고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년 전 2017년에 있었던 상담입니다. 연세 지긋하신 여자분께서 전화로 상담 예약을 하십니다. 목소리에 왠지 슬픔이 묻어나는 목소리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는데 역시 상당히 실에 빠지고 어두운 표정이십니다. 상담 오신 주제를 여쭈니 아들 사주를 보러 왔다고만 합니다. 아드님 어떤 상담을 해드릴까요? 했더니 그냥 아들 사주와 올해 운세가 어떠냐고만 묻습니다. 언짢지만 사연이 있겠지 하고 사주에 집중합니다. 이 사주가 의뢰하신 아드님 사주입니다. 여러분도 동영상을 멈추고 여러분 나름대로 이 사주에 어떤 운명이 숨어 있는지 찾아보시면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이 사주를 보고 상담 오신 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어머니, 아드님 사주가 단명사주이고 올해 운기가 목숨까지 위험한 운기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이분께서 갑자기 눈물을 흘리시면서 말씀하시네요. 선생님, 우리 아들이 그런 운명과 그런 운기를 올해 만났나요? 올해 아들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었습니다. 하도 가슴이 아프고 힘들어 아들이 그런 운명을 타고났는지 정말 알고 싶어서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네요. 저도 그런 어머니를 보고 마음이 아파 한참 멍하니 있었던 상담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 사주에서 어떤 것으로 그런 운명을 보았는지 여러분과 같이 사주 속에 들어있는 운명을 찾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감출 수 없는 운명 풀어볼 사주가 되겠네요. 앞에서 잠깐 봤죠? 정사년 계축월 정축일 경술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정사년생이면 77년생이시네요. 2017년에 오셨으니까 그때가 41 되던 해가 되겠습니다.
자, 사주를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를 먼저 알아볼까요? 본인은 정화, 작은 촛불로 태어났네요. 그러면 연간에 있는 이 불도 작은 촛불이 되겠네요. 사화, 큰 불, 계수, 작은 물이 되겠네요. 축토, 축축한 작은 땅이 되겠네요. 흙. 그러면 이 축토도 축축한 작은 흙. 그 다음에 경금은 큰 쇠, 술토, 큰 흙, 광활한 흙이죠. 불을 품은 흙이죠. 이렇게 오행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오행 중에서 나무가 안 보이죠. 나무가 지장간에도 안 보이네요. 그런 오행의 분포고, 사주에 흙기운도 많죠. 흙기운도 많고 불기운도 좀 있는 형국이네요. 자, 육친도 한번 볼까요? 육친. 정화는 나하고 같은 오행, 음양이 같으니까 비견. 사화 역시 나하고 같은 오행, 음양이 이거는 다르니까 겁재. 계수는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 축토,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그러면 이 축토도 식신이 되겠죠. 경금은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재. 술토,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상관. 이렇게 육친이 형성되어 있고, 식신, 그 다음에 상관, 그 다음에 비견겁재가 이렇게 좀 있는 그런 형국이네요. 사주에 없는 나무는 나를 생해주는 오행이니까 인성이네요. 인성이 전혀 없는 무인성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이렇게 오행과 육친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사주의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여린 촛불 정화가 축월에 태어났네요. 축월은 추운 겨울이죠. 소환 이후에 태어난 여린 촛불이네요. 아주 추운 겨울에 태어났고 환절기, 내가 생해주는 계절이라 신령을 했네요. 신령을 했고, 여린 촛불이 아주 추운 겨울에 태어났으면 상당히 불리한 계절에 태어났죠. 예, 그런 형국이고, 자, 여린 촛불의 내편, 강약을 파악하기 위해서 내편 한번 찾아보자고요. 내편은 같은 불이나 아니면 나무가 내편이 되겠네요. 먼저 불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불은 연간의 정화, 작은 촛불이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네요. 또 사화, 큰 불이 또 힘을 보태는 형국, 이런 형국이네요. 다른 쪽에 불은 없죠. 불은 없고 술토 지장간에 정화 조그마한 불이 약간 도움을 주는 그런 형국에 있습니다.
다음은 나무는 어디가 있나요? 나무는 아까 우리가 오행을 파악할 때 무인성이라고 그랬죠. 나무는 한 그루도 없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연주에 있는 정화와 사화, 그 다음에 술토 안에 조그만한 정화가 힘을 보태는 형국이고, 나머지 큰 쇠 경금, 큰 흙, 술토, 축축한 흙, 축토, 축토, 그 다음에 작은 물, 계수가 남의 편으로 내 힘을 빼가고 있어서 상당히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이 연주에 있는 정화와 사화, 유일하게 나한테 힘을 주는 이 불들이 힘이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일단 이 불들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나무에 생조가 있어야 지속적으로 타오르고 활활 타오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 사주에서 나무 있나요? 나무 한 그루도 없죠. 그러면 이 큰 불 작은 불은 개수만 많았지 전혀 힘이 없는, 나무에 생조가 없기 때문에 전혀 힘이 없는 그런 모양새고, 두 번째로 정계충으로 한 대 얻어맞았어요. 이 정화는. 그러니 기우뚱 해가지고 거의 꺼지기 일보 직전이라는 얘기죠. 이 사화 역시 나무에 생조를 못 받고 있는데 옆에 축축한 흙이 내 힘을 갖다 많이 빼가 버리네요. 그러니 이 사화가 거의 경금으로 보이는 그런 불이다 보니까 너무 약한 불이 됐네요. 그러다 보니 이 불이 너무 약해져서 일간한테 도움을 더욱 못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연주다 보니까, 연주에 있다 보니까 너무 멀어서 힘이 가기도 힘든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이 정화가 거의 고립무원이네요. 나한테 도움을 주는 오행이다 보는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보니까 매우 신약한 사주가 됐네요. 신약한 사주가. 자, 신약한 사주들은 일단 단명수가 있죠. 이 운에서 나를 치는 운이라도 내 힘을 빼간 오행으로 사주가 강하면은 어느 정도 운이 와서 나를 때리더라도 견딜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연약한 촛불, 그러잖아요. 이 거의 꺼지기 일보 직전인데 내 힘을 빼가는 오행만 만나도 거의 꺼져버리니까 그거는 단명수를 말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너무 연약해서 약한 사주라, 매우 신약한 사주라 단명수가 있는 사주고, 그 다음에 사주에 보면은 흉한 살이 너무 많아요. 일단 월지에 보면 백호살, 신약한 사주에 백호살, 그 다음에 정축, 이것도 백호살이죠. 백호살이 이렇게 중중해 버리네요. 백호살이 뭐죠? 상당히 사고수, 그 다음에 수술수, 이런 그런 흉한 살이 된다는 얘기죠.
피를 흘리고 죽는다는 그런 살도 되고, 그러니 너무나 약한 사주에 그런 그 백호살, 흉한 백호살까지 있고, 또 이 정계충으로 직격탄을 맞았다는 얘기죠. 이 물은 나무가 있으면 나무를 생하고 불이 있으면 불을 끄는 일을 하는데 사주에 나무가 없기 때문에 불을 직접적으로 공격한다는 얘기죠. 이게 뭐예요? 칠살이죠. 편관이니까 직격적으로 정계충을 맞다 보니까 무시무시한 존재예요. 이게 백호로 잡혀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더더욱 단명수가 강한 사주가 됐다는 얘기예요. 사주, 약한 사주에 이런 백호격에다가 일간 백호까지 보니까 되어가지고, 그 다음 경술, 괴강살까지 흉함을 더 더해주고 있네요. 그러니 살기운까지 더더욱 보태줘서 단명기운을 갖다가 높이고 있는 그런 사주가 돼서 제가 단명기가 있고 그런 사주입니다라고 말씀드렸다는 얘기죠. 근데 이분이 정유년이 왔어요. 정유년. 정화는 들어와가지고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정계충으로 운에서 들어오더라도 꺼버리니까, 계수가 꺼버리니까 작용을 안 하고 이 유금이 들어오면서 사유축 금국을 정확하게 이루어버리네요. 쇠기운이 강해지면서 냉함을 더해준다는 얘기예요. 사주. 그러면은 이 정화가 더더욱 이 냉기에 힘을 뺏겨버리니까 움츠리고 있는데 이 쇠가 또 더더욱 계수를 갖다 생해버린다는 얘기죠. 금생수로. 그러면 이 계수가 더 활기를 쳐가지고 정계충으로 바로 불들을 갖다 꺼버린다는 얘기죠. 본인을 공격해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정유년에 아주 위험한 운기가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국을 이루면서 쇠의 냉기만 가지고도 이 작은 여린 촛불은, 간당간당한 촛불은 꺼버릴 수 있는데 이 냉기가 돌아가지고 더더욱 약하게 하면서 정계충으로 금생수를 받은 물이 더더욱 강해져서 일간을 공격해버리니 이 일간이 백기를 들 수밖에 없는 운기를 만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2017년 정유년에 이분이 돌아가신 원인이 된 그런 위험한 운기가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기운이 보였고, 또 이분이 돌아가신 원인이 심장마비다는 얘기예요. 심장마비. 심장마비는 심혈관 질환 중에 하나죠. 심장이 갑자기 멈춰버린 거. 이분 사주 보면은 여린 촛불이에요. 촛불, 불은 심장을 뜻하죠. 근데 심장이 활활 타올라야 심장 그 펌프질이 강해가지고 혈액순환이 좋은데 이분은 심장이 이 불이 약하다 보니까 심장 펌프질이 너무 약한 사주예요. 그러다 보니 심혈관 질환에 주의를 많이 해야 되는 사주인데 운기에서 사유축 금국을 이루면서 충으로 때려버리니까 이 불이 거의 소멸하면서 심장이 멎어버린 체질적으로도 상당히 단명 기운이 있고 기혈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혈관질환, 심혈관질환을 주의해야 된 사주가 운기가 심장을 더 약하게 하는 운기를 만나서 더더욱 심장병으로 그렇게 운명을 달리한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 사주 풀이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